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요.
안녕하세요. 우리 게임 좀 빨리 끝낼 수 있나요? 시간이 애매하네.
몇 분 남았어요? 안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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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추가해!
아, 실수로 돌려갖고 시간 못 보고.
재능이 썩는 게 아깝다.
쏘리. 그래도 빨리 끝냈어.
설마 나가겠어?
아, 안 나가긴 하겠죠.
에이, 설마 중간에 나가겠어?
지금 주변에 주변에 애들도 없고 그래서
에이, 설마 나가겠어?
오 분, 오 분 남으면 말해드릴게요. 바로 화 우리 거점.
설마 지금 육 분 남은 거 아니죠?
네?
<laughs> 지금 육 분 남은 거 아니죠?
첫 판에는 안 나가요, 적어도. 아, 그러진 않아요.
화이팅!
화이팅.
야, 윈디알라 윈선 들어서 디바 했더니 왜 또 호그드냐?
음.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왼쪽에 트레.
아, 아프다. 이도 아프다. 힐 좀. 겐지 힐 좀.
라인 필, 라인 필.
우와. 이거 님들 우리 다 같이 가, 같이 같이 해야 됐어요.
맞지 라이커!
힐러, 힐러 없어요.
아나컷.
겐지, 겐지 점멸 빠지고.
아, 씨발.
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호그 혼자 있어, 호그 혼자 있어, 호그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뒤로 와요, 디바님.
나이스.
뽕 좀 채우자.
머르시가 다 채웠어, 머르시가.
아우, 저 진짜 위도우 잘한다.
와, 씨발. 오, 뒤집 뻔했다.
근데 위도우 궁 떴고요.
점프, 디바, 점프.
이도 봐줘야 되나?
아, 메르시님 저 힐 좀요. 오케이, 메르시님.
맞지, 위도우 컷! 아, 스미마센! 나이스 힐 밴. 자리야 개피?
저 힐 좀요, 메르시님. 메르시님.
아, 이걸 죽네. 아. 아, 나이스.
자리야, 반피.
나이스 로드 호그.
이게 잘 끄는데요?
저 뽕 있거든요.
아, 죄송.
아이고.
어?
맥크리 왼.
아, 머르시 살아야 된다, 머르시 살아야 된다.
이거 살 수 있나, 이거?
거점 주자, 거점 주자.
아이고, 이거. 이거 메르시님 풍부 안, 안 왔죠? 이거 저한테 힐이 안 들어와요, 아예.
캔슬!
자, 라인 궁이다, 라인 궁이야. 그렇지. 라인 궁 빠졌어요.
형 라인 뒤에 있어요. 님들.
부활 돼요, 부활 돼요. 나이스.
아, 상대 삼탱인데?
힐 좀. 아.
님들? 라인 뒤에 있어요.
상대
아, 돌진!
이거 궁만 쓰고 리퍼로 바꿀게요.
삼탱이에요.
궁만.
윈스턴, 윈스턴인데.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나이스. 라인까지 잡고 바로 거점 들어갔어요.
라인 발, 아.
자, 거점 가자, 거점 가자. 상대 삼탱에 맥크리 꼴딜. 나이스, 로드 호그!
배웠어요?
아, 스윙.
디바 케어 좀.
자, 라인 돌진. 그렇지.
와, 씨발, 이걸 방벽을 주네.
네, 야.
어, 님들 좀 힐러의 위치를 보고 들어갑시다.
너무 앞에서 죽지 마요. 우리 한 번만 막으면 되니까. 어.
와, 뭐야 이거. 뭔 딜이야.
자, 윈스턴 궁, 윈스턴 궁.
안아 죽어요.
힐러 물린다, 아나 물린다.
안아 죽어요.
아이고.
아, 걔네 궁 다 썼다. 걔네 궁 다 썼어요. 야타궁만 남은 것 같은데?
쟤 삼, 삼탱인데?
우와 미친.
어, 아, 삼.
오른쪽이야 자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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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금방 누구야.
괜찮아요. 한 번만 밀면 되니까.
네.
우리 호그 두드려 맞는다, 두드려 맞는다. 왼쪽에 라인, 라인 개피. 그렇지, 라인 컷.
석양 정면, 정면, 정면.
어야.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간, 간다, 아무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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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윈스턴 있어요?
씨발, 뭐야.
아, 씨.
자, 상대 초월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슬슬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상대 초월도 빠졌고.
아, 살려줘.
자, 거점에 자리야, 거점에 자리.
잠깐만, 혼자
거점에 자리야 개피. 그렇지. 라인 아르트까지.
아, 나 누구한테 전혀.
그렇지. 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있나? 윈스턴 개피.
윈스턴 잡고 트레이서 역행 빠졌어요. 정면에 트레, 왼쪽에 트레. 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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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트레 뽕이다, 트레 뽕이다. 그렇지. 그 다음에 라인하르트. 아, 나이스 아나.
깨우면 안, 아.
자, 루시오, 왼쪽에 루시오. 나이스. 나이스.
다시 안 해.
점수 일 대 영.
에이, 님들 팔 분, 팔 분. 팔 분. 다음 게임 가면 위험해요.
저리사. 이번 판 이기고 깔끔하게 끝냅시다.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하여 가능한 결과를 모두 산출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기고.
사, 삼, 이, 일.
파이팅.
가자!
와, 우리 떨어뜨리는 조합이네, 탱커는.
네, 상대 파라 나왔어요.
파라, 파라, 파라.
뭐야, 레킹볼 뭐야, 레킹볼 뭐야, 레킹볼 죽이고, 레킹볼 죽이고, 그렇지, 나이스.
어, 씨발, 지나갔어?
어?
라인, 라인 때려잡으면 되겠다.
엄마 힐. 아, 나이스 머르시.
겐지.
아, 상대 탱커 없어요.
이거 파라, 파라 딸 해야 되겠다. 파라, 메르시랑,
아, 오른쪽 겐지. 뒤에, 뒤에 레킹볼. 나이스 이벤. 파라, 파라 위에.
뒤에 겐지. 님들 뒤에 겐지 좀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왼쪽에 파라. 파라 한 대만, 진짜 한 대만. 아, 이거 빠졌다.
나와, 메르신 나와야 돼요.
어째 겐지.
아, 이거 못 재워.
아이, 까비 겐지 컷인데.
아, 씨. 뭐 맥크리 잘하는 사람 없어요? 나 맥크리 개 못하는데. 그냥, 그냥 파라 할까?
아, 파라도 나쁘지 않아.
앞에 누구임 저거 죽으면 안 되는데. 죽는 거 핀데.
어, 죽으면 안 돼요. 우리 같이 가야 돼.
겐지님 안으로 와. 아이고.
나이스. 하허. 자, 저 공격 이번에 들어가야 돼요.
와, 이거 진짜, 아.
자, 라인 이벤. 그렇지. 근데 뒤에 겐지 있었어. 아니다, 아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겐지.
이거 레킹볼이 파라 하는 거 아니면,
나이스. 자, 머르시, 머르시. 정면에 머르시. 파라 왼쪽이. 파라 정면. 나이스. 나이스. 이대로 쭉 갑시다.
아니, 레킹볼 저거 대가리 어떻게 맞추지?
햄스터, 햄스터. <laughs>
오 분 남았다. 할 수 있다.
안 돼!
오른쪽에 뭐 있어요? 겐지. 오른쪽 겐지.
자, 오른쪽 겐지.
레킹볼 노는 느낌?
아, 겐, 어, 나이스! 어, 아프다, 아프다.
뭐야? 아, 이거
잠깐만 파라. 파라 살릴 수 있어요?
아, 겐지 뒤 넘어간다, 겐지 뒤 넘어간다, 겐지 뒤 넘어간다.
아, 안 살렸다, 안 살렸다.
아, 진짜.
아하.
때마다 죽네.
전선에 복귀합니다.
오 분이면 빡센데.
지점 확보 중.
죽을 건 빨리 죽고 해야 될.
네네.
더 강해졌습니다.
아, 이거 아, 앞에 있는 애.
젠야타 반.
아이고, 진짜 너무 하네.
아, 이거, 이거 왔으면 잡는 건데.
<laughs> 아, 아 그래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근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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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하하.
아,
뭐야.
지점 확보 중.
이거 얘네 탱커 없다. 들어가면 되겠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거점을 차지합니다.
또 겐지 돌 것 같은데.
겐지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레킹볼 잡아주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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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밀어요, 거점.
거점, 거점.
영웅 죽지 않아요.
아, 라인컷!
아, 진짜.
하하.
잘한다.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지점 확보 중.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탱크 없어요, 탱크 없어요.
영웅 일어나세요.
아, 이거 보호막 있어서 그냥 깠는데. 다 없어지네.
아, 나만 존나 무네.
어, 아이, 겐지가 접어서 그래.
안돼, 우리 다 궁 있어.
할 수 있어?
하하.
아, 망했다.
충전해요, 충전.
하다 나가야 될 듯.
에이, 설마.
으, 못 졌네. 겐지만 봐주지, 이거.
누가 지금 없는 거예요, 그거? 시간?
한 분 남았어요.
<clears throat> 바로 끝내도 삼 분 안에 안 끝날 텐데, 이거.
네.
자, 한 번도 안 뺏기고 먹으면 이겨. 한번 바로 거점 가볼래요, 이거?
삼, 이, 일.
오케이, 싫다는 걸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떤가요?
아무도 안 가길래.
저 겐지가 힐러 엄청 무니까 너무 앞으로 가면은,
맥크리 노성강. 우리, 우리, 우리 베이스에 라인 있다. 라인 잡자, 라인.
아, 이거 진짜 저 뒤에 엄청 도는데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누가 몰아요?
<laughs>
겐지가 물죠.
뭐,
아직 가지마, 아직, 아직 가지마. 간다?
윈스턴 혼자 있어요? 우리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예.
윈스턴 혼자 있어.
나 힐 좀, 나 힐 좀. 우리 또,
허허. 나가는 타이밍이 아주.
큰일 났다. 아이,
자, 라인컷. 그렇지, 좋아. 자, 햄스 따주고. 나이스. 어, 이제 안 뺏기면 됩니다. 어, 한 명이 나갔지만 신고하면 되니까. 아, 씨발 이게 아닌데?
실에 다, 몸빵, 몸빵. 아, 씨발. 아.
큰일 났네. 아, 다 이긴 거 지겠네.
아니 씨발, 애매하게 남았으면 게임을 하지 말았어야지.
우리,
어.
아, 씨발 잘못 눌렀어.
아, 좆됐다. 아, 이거 궁 있는데, 아.
아, 일 인궁 뭐야?
아, 진짜 좀 많게.
다시 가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안 돼!
나간 사람이 누구예요?
겐지, 겐지. 닉네임 겐지던데?
그래?
최고의.